안녕하세요, 태호입니다. 자, 오늘은 요 캐릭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도구는 요거 외에도 이런 식으로 많습니다. 그치만 제가 접은 건 지금 저거 요렇게 세 개밖에 없는데, 자, 그럼 오늘은 요거 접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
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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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
아,
엄마 엄마 마마 마마 엄마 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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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
네모를 접어주시고요. 네모를 접었으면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선만큼, 반대도 똑같이 선만큼. 자, 이렇게 했으면 요건 피지 말아주시고요. 이렇게 위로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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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
올려주세요. 반대도 똑같이. 지호야, 제발 조용히 좀 해줄래?
응 콩
이렇게
콩.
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반대로 돌려서 요 선까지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이걸 다 접고 나면 어떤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까? 이렇게 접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 이걸 다 하면은 뭐가 나오냐면요,
엄마, 엄마,
바로 이렇게 부채 접기처럼 나와요. 이게 정상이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먼저 네모를 접고 잘 맞춰서 꾹꾹 접으셔야 돼요. 펴서 대문 접기,
아빠 부기.
반대도 똑같이 대문 접기. 그 다음에 반만 피고 반대쪽도 똑같이 반만 이렇게 펴주고
세, 자, 자, 어, 디어,
다음에 뒤로 돌려서
티, 떴다, 오뚝, 뒷발,
이 선에 맞춰서 대문접기처럼
세 개,
만들어주고
일, 이, 삼, 사,
이렇게 해서 부채접기 모양을 만들기. 자, 그럼 이제 되셨죠? 자, 그럼 이제 이걸 펴서 두 칸 남게. 보세요. 진짜 두 칸이 남습니다. 보세요. 이렇게 여기 칸이 있다면 하나, 두 칸 남기고 이렇게 다 했죠. 자, 그럼 반대도 똑같이 두 칸을 남기고 해주세요.
음, 음,
그 다음에는 이제 한 칸을 남기고 여기까지 던지, 여기까지 접을 거예요.
음, 사, 일, 삼, 오, 육, 칠, 십오.
이렇게. 자, 이걸 펴서 한 번 더 이렇게
엄마.
핀 다음에 이렇게 세 칸 남기고. 자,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이렇게 자국이 다 있어요. 이렇게 한 칸, 두 칸, 세 칸 이런 식으로.
또, 또, 또.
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접은 자국입니다. 반대도 똑같이 세 칸 남기고 피고 두 칸을 남기고 한 번 더 두 칸을 남기고.
아빠, 그거 어린이집에서 그거 그거 이 막 마이크 잡고 뭐 하는 거 있잖아. 그거 한다고 했어.
김지호, 너 나 놀리냐?
아니야.
그럼 조용히 말해.
응.
자, 그러면 이제 이걸 이렇게 반대로 돌려주시고요.
어.
자, 이제 <clears throat> 이제부터는 이렇게 해줄 겁니다. 자, 응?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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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쓸데없는 말 하지 마. 이렇게,
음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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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펴 약간만 피고 이렇게 돌려서 두 칸만, 한 칸만 이렇게 남긴 다음에
우와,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
이렇게,
예.
그 다음에 여기 있죠, 요거 요 선대로 이렇게 딱 눌러주면 되고요.
아이스크림
반대도 이렇게 해서 있는 요 선대로 아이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먹고, 사, 다시,
자, 그리고 여기에 요 요것과 요것이 만나는 요 꼭지점을 꾹 누르, 누르면서 여기 요 안쪽으로 손을 넣으면 이렇게 해서 다리가 완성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 다리가 완성됐으니까 몸과 몸까지 완성된 거예요, 지금. 자, 이제 팔과 머리만 만들면 되겠죠. 자, 일단 요 한 칸은 잡고요. 요 뒤에 가운데 이 많은 것들 중에서 가운데만 이렇게 꾹 눌러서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줍니다. 현선 아까 전,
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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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까 전에 요거 접기랑 똑같은 거예요.
어, 또, 어, 그, 엄마.
그 다음에 여기에 요거, 요거를 꾹 누르고 꾹 누르면
먹을 거, 엄마, 먹을 거, 엄마, 먹을 거. 엄마한테 전화 못하면 먹을 거. 응?
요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여기 선대로 요렇게 접고 한 번 더 요렇게 접어주세요.
아이스크림. 어, 음.
그런 다음 그렇게 되면 이제 팔까지 완성됐죠?
아이스크림. 아이,
이제 머리만 만들면 되는데 이것도 머리긴 해요. 근데 약간 두껍죠? 그래서 약간 바꿔줄 거예요. 가운데만 이렇게 딱 눌러주고 겨드랑이 쪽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쪽도 같이 눌러주면 짜잔!
아이스크림.
사람이 완성됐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기지개 켜듯이 한번 해주고 발 이렇게 한 번씩 접어주고 머리 잡고 밑으로 내리고 머리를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다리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해주고 밑으로 한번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.
아이스크림. 아이, 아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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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스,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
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 보드 접기를 알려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
그럼 안녕히 계세요.